이 쪽파가 이제 저희처럼 이렇게 대량으로 재배하는 곳들은 이제 조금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경에 여기서 여기를 낫으로 자르고, 어, 이제 땅에서 그 수확기를 이용해서 뿌리 흙을 털고 그렇게 작업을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자연적으로 건조를 해가지고 그다음 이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건조가 됐을 때 가위로 잘라서, 어, 수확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차이점은 어떤 것인가 하면 여기를 이렇게 잎이 좋을 때 잘라게 되면은 잎에 있는 영양분이 뿌리로 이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수확이 되기 때문에 사실 쪽파의 종구가 어, 경도라든지 영, 어, 좀 그 저장 양분의 양이 적을 수 있고, 이게 충분히 건조, 충분히라는 말은 좀 못하지만 웬만큼 건조가 돼서 잎에 있는 양분이 뿌리로, 어, 전달되어서 수확하게 되면은 이 종구가 훨씬 더, 어, 건강하고 좋은 종구가 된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어, 이 면적 전체를 다 이렇게 뽑아가지고, 어, 작업을 할 계획이에요.
아, 그 인건비가 만만치 않은데.
<laughs> 네, 이제 양면성이 있습니다. 저, 일단은 이제 저도 이 종구로 또 제가 많이 사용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농사, 그렇게 종구를 구입하는 농민 입장에서 봤을 때 사실은 이, 이 종구를 구입을 해가지고 인건비를 들여서 쪽파 농사를 지어서 판매까지 가는데 그, 그 과정 과정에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 하나도 없죠.
아,
그런데 자기가 좋은 종구를 사가지고 자기가 그 파종을 해서 농사를 짓는다면은, 어, 농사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은 그 과정에서 굉장히 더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이 농사는 어쨌든 좋은 종구를 구입을 해서 시작을 해야지, 어, 이 농사, 농민의 마음, 어떤 농사에 대한 기대감, 그런 게 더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자가 거의 이제 그 반 이상의, 삼분의 이 이상의 이제 종자가 영향력이 있고요. 나머지는 또 이제 <clears throat> 잘, 어, 이제 생산자가 잘 키워서, 어, 생물을 이제 출하하는 건데, 저희는 이제 지금 여기가 와보니까, 그리고 제가, 제가 또 원하는 방식대로 또 하신다고 하니까, 예, 그, 그렇죠.
그, 네. 그죠. 아, 여러분들은 또 원하시는 게 있구나. 이런 게 생각,
이 지역에서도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처음에 얘기했던 잘라서, 어, 이렇게 수확을 한다고 했는데, 그게 지금 인건비에 안 맞아가지고 대량으로 하다 보니까 인건비 안 맞아서 그런 방법을 쓰는데, 그 지금 경북 지역에서도 그 옛날 방식대로 지금 대표님이 하시려고 하는 그 방식이 종, 예, 종구의 영향력이 엄청 크다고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옛날 아, 심었다는.
예. 말 그대로 사람이 이렇게 찢어져도 다치더라도 이게 아물어야 되고 저기 해야 되는데, 그냥 다친 상태로 그냥 가버리면은 가는 길에 여기가 덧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사람, 사람하고 비교했을 때.
네네네.
그러니까 충분하게 아무런 상태에서 이동을 하고 그래야지. 제 생각에는, 예, 아픈데 그냥 갔다가니 종구를 말리고 하면은 역효과가 날 수도 있죠.
어,
오히려 더 요거만큼 아팠는데 더 크게 아플 수도 있고.
아유,
예.
그리고 이제 종구가 제가 보니까 저장양분이 좀 많아야지 이 밀어 올리는 힘이라든지 이 발간하는 힘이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장이 조금 잘못된 종구들을 심어보면은 좀 물렁물렁하고 너무 얇거나 이런 종구들을 해보면은 힘이 없어요.
맞아요. 대파 이제 조금 이제 파가 이제 그 이제 중파 대파 이렇게 했지만은 대파가 좋긴 좋은데 이거는 시-, 한 방을 삼십 킬로그램 갖다 심으면은 <laughs> 뭐 얼마 못 심으니까, 그래서 종자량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중파 정도 구입을 하는데, 뭐 세력이나 이런 거 보면 튼실한 놈이 <laughs> 밥값 한다고, 네, 굵은 놈이 좋기야 좋죠.
예, 예. 네.
네.
네, 네.
또 못할 소원 보여드리고.
아, 여러 군데 다녀봤지만은 진짜, 진짜 그러니까 해놓으셨네요. 여러 군데 다녀.
<laughs>